너만 알고 있어.
전 30살 남자입니다. 최근 전 심각한 고민에 빠져버렸습니다. 아니, 여자친구가
드디어 컴백!
아이돌 그룹의 덕질을 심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아니, 혹시 몰라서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냥 그룹명을 남돌이라고 하겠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어?
다음 주에 우리 애기들 컴백한다.
애기들?
응, 우리 남돌이.
아, 너가 좋아한다고 했던 그 그룹?
어, 와, 나 진짜 너무 설레. 아, 덕질도 이제 컴백이다.
<laughs> 그래.
아, 자기야, 잠깐만. 아, 여보세요.
하늘씨!
아, 네.
이번에 참여한다고 하셨죠?
아, 네.
아, 그거 다른 팬덤에서 채가기 전에 돈 빨리 모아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정말요? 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저 전화 끊고 바로 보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입금하고 연락 주세요. 아, 그리고 전에 진행했던 우리 남돌 이름으로 기부하기로 했던 기사 그거 떴거든요. 확인해 보시고요.
<laughs> 네.
무슨 일이야?
아, 뭐 내야 될 게 있어서.
아니, 몰랬는데?
아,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아니, 뭔데?
그 별 사주는 거 있어.
별을 사준다고? 아니, 무슨 별?
하늘에 있는 별. 별자리.
그걸? 아니, 주인도 없는데? 아니, 어떻게? 뭘? 아니, 왜 사는 거야?
그런 게 다 있어.
얼만데?
아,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아니, 얼마냐니까.
자기야, 우리 처음 만날 때 내가 말했지. 이 문제에 대해선 서로 터치하지 말자고.
아, 맞아요. 제가 여자친구에게 고백한 날, 하늘아, 나랑 사귀자. 내가 정말 잘할게.
어, 오빠, 오빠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어.
아, 모르는 사실?
응,
아니, 뭔데? 아니, 나 상관없어. 다 이해해.
나 남돌 좋아해.
남돌? 아, 그 아이돌 그룹 남돌 말하는 거야?
응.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근데 그게 왜? 뭐 좋아할 수도 있지 않나?
아니, 전에 만났던 사람은 내가 남돌 좋아하니까 바람 피는 것 같대서.
에이, 뭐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난 그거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실제로 뭐 만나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럼!
연락이 안 된다고 해도?
아이, 딴짓 하는 것만 아니면 괜찮지?
정말? 그럼 터치 안 할 자신도 있어?
어, 나 안 할 자신이 있어.
그래? 그럼 사귀자.
<laughs> 진짜?
어!
아, 고마워. 행복했죠. 그들이 컴백하기 전까진.
아, 이렇게 심한지 몰랐으니까요. 자기야, 자기 핸드폰 배경화면 사진은 나랑 찍은 걸로 바꾸면 안 될까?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빠. 내가 이날 얼마나 떨렸는지 알아? 우리 덕현이랑 찍은 사진을 어떻게 바꿔?
아니, 너 프사 볼 때마다 나 약간 바람 피는 사람 같아.
아, 연예인인데 뭘. 예민하긴. 우리 사귈 때 약속 잊었어? 자기 핸드폰이나 줘. 스트리밍 해야 돼. 어? 오빠, 나 아는 동생 요 앞이라고 잠깐 온다는데 괜찮아?
어, 뭐 그래, 오라 그래.
응, thank you. 어? 지아야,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긴 내 친한 동생 지아, 여긴 내 남자친구 한상 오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언니. 아, 진짜 속상해서 진짜.
왜?
아니, 나 이번에 진짜 팬싸 응모 다 했거든?
가족, 친척, 친구 아이디로 진짜 다 했는데 그게 하나도 안 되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저번부터 말 많았잖아. 아, 진짜 비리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확인을 해봐야겠어.
내 스케줄 따라갈 거지?
당연하지.
어, 자기야, 내일 일하잖아.
아, 남돌이 내일 중요한 스케줄이라서 연차냈어.
뭐?
지아야, 너 앨범은 몇 장 샀어?
아, 나 이번에 많이 못 샀어. 20장. 언니는?
아, 나도 30장밖에 못 샀어.
아, 언니도 많이 못 샀구나.
아, 우리 애들한테 미안하네.
그러니까 나도 이번에 돈이 너무 없어서.
괜찮아. 야, 우리 돈 많이 벌어서 꼭 우리 애들 호강시켜주자. 그래, 그래. 너 스트리밍 하고 있지?
당연하지. 충전기 다 물려놨어.
무슨 얘긴가 싶었어요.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죠. 그렇게 지아 씨는 저와의 인사 한마디 후 1시간가량을 남돌 관련 얘기만 하다가 떠났죠. 내일 연차 낸다고 왜 말 안 했어?
아, 어차피 내일 같이 못 있으니까.
아, 그래도 말 좀 해주지. 자기야, 우리 이번에 놀러 갈래? 자기야, 그 영상 좀 꺼주면 안 될까? 아, 동생이랑 하루 종일 그 얘기만 하더니 이번에 또 영상이야?
아, 귀여워.
아, 자기야!
아, 진짜. 우리 애들 영상 보고 있을 때 말 시키지 말라니까. 왜, 뭐?
놀러 가자고.
아, 언제?
주말에.
아, 주말에 시간 안 되는 거 알잖아. 나 음방 간다니까?
음악 방송? 아니, 그거 하루만 좀 안 가면 안 돼?
컴백했을 땐 좀 냅두라고.
아니, 걔네가 나보다 중요한 거야, 지금?
걔네? 걔네라고 했냐, 지금?
그럼 걔네지 뭐야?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나한텐 소중한 애들이야. 오빠보다 안지 더 오래됐고 내가 제일 힘들 때 나한테 힘이 돼준 애들이라고.
걔네는 너 몰라.
모르면 뭐 어때? 좋아하지 말란 법 있어?
아, 너 미쳤어?
뭐? 미쳤냐고? 장난해?
아, 너 장난 같아 보이니, 지금 이게?
헤어지자.
뭐?
헤어지자고.
아, 그래. 야, 알았어. 뭐 남돌인가 뭔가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아보세요, 한번.
응, 잘 지내?
그래. 그렇게 저희는 헤어졌어요. 그런데 며칠 후. 여보세요?
어, 나야. 잘 지내? 오빠, 내가 미안했어. 나 오빠 앞에서 이제 남돌 얘기 안 할게. 어? 오빠한테 좀 더 집중할게. <laughs> 나 오빠 사랑하는 거 알잖아. 어? <laughs> 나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줘.
그렇게 저희는 재회를 했고 여자친구는 더 이상 제 앞에서 남돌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우린 누구보다 사랑하며 연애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전 여자친구 어머님의 생신 파티에 집으로 초대받게 되었죠. 아, 처음이라 좀 떨린다.
에이, 우리 엄마 아빠 많이 봤잖아.
아니, 그래도 집은 처음이잖아.
그거랑 그거랑 다른가?
다르지. 하늘이 방에선 아가향 날 것 같아. <laughs>
뭐래.
안녕하세요.
어머, 한성이 언니? 얼른 들어와.
아, 네. 어머님, 아, 이거요.
아이, 그냥 오라니까.
<laughs>
뭘 이런 걸 사왔어.
아이, 집은 처음이니까요.
어, 하늘이 아빠 거의 다 오셨다니까 하늘이 방에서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
아, 네. 전 그 문을 열지 말아야 했습니다. 이게 다 뭐야? 방 한쪽 벽면엔 남돌들 포스터로 가득했고 같은 CD가 줄지어 꽂혀 있었으며 마침표를 찍은 것은
좀 좁지? <laughs> 미안, 물건이 많아서.
이건 등신대? 멤버들의 등신대가 방 한켠에 자리 잡고 있더군요. 침대의 굿즈 인형들까지요.
아이고, 내 새끼들 나왔어요.
뭐 하는 거야, 등신대 가지고.
인사.
인사를? 아, 뭐 누구한테?
우리 애들?
우리 애들?
난 나갔다 오면 꼭 이렇게 인사를 해. 날 반겨주는 느낌이랄까?
뭐? 이 등신대가 반겨줘?
이거 봐. 응원봉. 이쁘지, 이쁘지? 알록달록.
근데 이것만 치워도 방이 훨씬 넓어질 것 같은데, 자기야.
자기야, 일로 와봐. 이것도 구경할래?
아니, 괜찮아. 뭐야, 이거. 아니, 핸드폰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공기계야. 스밍용.
스밍용?
순위 올라가라고 스트리밍하는 기계들.
아이고. 당황스러웠습니다. 마치 곡비가 풀린 듯 쏟아내는 남돌 자랑. 그날 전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혼란스러웠죠. 슬슬 이상한 생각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자기야, 어머님이 이번에 결혼 얘기하시던데 나 많이는 아니지만 부모님 돈 보태서 전세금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응.
자기는 돈 얼마나 모았어?
나?
나 못 모았는데?
못 모았다고?
아,
아, 그래도 모아놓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대충 말 좀 해주면 안 될까?
자기 내 월급 알잖아. 모을 수가 없다니까?
자기 나이에 300이면 적지 않은 돈인 것 같은데?
핸드폰값, 보험비, 교통비, 밥값 이것저것 다 하면 돈이 얼마나 많이 나가는데.
<coughs> 통장에는 얼마나 있는데?
없다니까 아예?
아예?
응.
어디다 썼는데?
아이 참, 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아니, 당연히 물어봐야지, 이건. 너 설마 남돌 덕질하는데 다 쓴 거야?
어, 다 쓴 건 아니야.
아, 쓰긴 썼다는 거지, 지금?
아, 절반?
얼마나? 절반?
아, 월급에서 절반에서 조금 더 쓴 정도?
뭐?
난 심한 거 아니야, 오빠. 언니들은 월급 다 내는 언니들도 있고 빚내서 내는 사람들도 있어. 어? 앞으로 모으면 되잖아.
자기야.
자기는 취미생활 없어? 덕질도 취미생활이야.
취미생활 있지. 근데 난 취미생활에 내 월급의 3분의 1을 다 써버리진 않아.
애정이 그 정도인가 보지.
자기야, 자기 저번에 나 잡으면서 했던 말이 덕질 끊는다는 게 아니었나 보네?
내가 언제 끊는데? 오빠 앞에서만 얘기 안 한다고 한 거잖아. 이건 끊으라고 끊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오빠. 난 우리 애들 평생 죽을 때까지 보살필 거야.
뭐? 보살펴? 아니, 보살펴 누가 보살펴? 너보다 걔네가 돈 훨씬 많아.
그거랑 그건 다르지. 오빠네 어머님이 오빠보다 돈 더 많으면 나중에 늙어서 안 보살필 거야?
아니, 하늘아, 도대체 얘는
됐어. 그리고 걔네라고 하지 말랬지. 그만 얘기하자.
야, 그럼 너 나랑 결혼하면 이거 포스터, 이거 등신들, 아니 등신대 이런 거 뭐 다 가져오시게?
어, 지금 내 마음은 그래.
내가 널 그 정도도 충족을 못 시켜주고 있니?
그거랑 그거는 별개야. 평생 채워질 수 없다고.
그렇게 우린 어이없게 또다시 헤어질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뭐 며칠간 연락 두절 상태죠. 그런데 아씨, 지금 저 여자친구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이 덕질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네, 덕질이 심한 여자친구분을 둔 남자분의 사연 잘 들어봤습니다.
아,
굉장히 문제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강수를 두고 싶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일단 들어보고.
아, 근데 혹시 덕질 <clears throat> 두 분은 해보신 적 없죠?
네. 네, 아직, 네.
네, 저는 해본 적 없어요.
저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왜 옛날에 이제 제가 뮤지컬을 한창 이제 전공하면서 보러 다닐 때 한
예. 음, 네.
음,
배우를 미친 듯이 찾아다녀서 보러 다닌 적이 있어요. 근데
음,
어, 어,
그때도 뮤지컬 티켓이 비쌌거든요.
음,
그럼 이제 그거를 벌기 위해서 짜잘한 알바를 조금 하고 그
어, 그죠. 어,
음,
티켓을 다 쓰고
어,
음,
그 배우를 계속 보러 다니고
어,
음,
그런데 막 저는 막 퇴근길 이런 거 기다렸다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지금 진짜 미친 듯이 계속 그렇게 보러 다닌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이때는 그것만 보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 공연만 봐야 돼. 그 배우만 봐야 돼.
아,
그거밖에 안 보여.
어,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버는 행위 자체가 그걸 위해서야.
아, 진짜요?
네, 그럼요. 그때는 그렇게 돼요.
근데 저는 이거는 약간 팬심이라고 생각하는데, 등신대까지 어떻게
어.
어, 어, 훔친데?
생각하세요?
나도 있었다면 훔쳤을까?
아, 진짜?
<laughs> 이러면서 아니, 아니.
진짜? 진짜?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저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실은 막 돈에 버는 거에 반 이상을 막 이렇게 쓰고 이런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3분의 2를 썼대요.
음,
그때 열정을 한번 갑자기 생각해 보면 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근데 만약에 내가 그때는 이제 학생 때니까 돈이 없을 때니까 이제 하루 벌어 하루 그거에 쓰고 이랬지만 만약에 내가 직장인이었다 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했어요.
네.
그 이해가 아예 안 되진 않는데 이제 과하다.
음, 음. 그쵸. 맞아요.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별자리 사주고 월급의 3분의 1을 쏟는 거는 이거는 조금 약간 그렇다.
어, 아, 그렇죠.
네, 맞아요. 저 별자리 사준다는 얘기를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거든요. 그 뭐예요, 그게?
어, 맞아, 맞아. 저도.
저도 그거를 정확히는 모르겠어서 인터넷 찾아봤는데, 뭐, 아이돌들한테 별을 사주는 게 있나 봐요.
음.
맞아. 왜 옛날에 별 사주고 무슨 행성 같은 거 막 요만한 조그만 거 사주고 뭐 숲 사서 이거 해주고 이런 거 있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게,
별을, 하늘에 있는 별을 진짜 사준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예를 들어 재우 씨면 이건 재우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사주는 거예요.
그걸 인증을 누가 해주는 거예요?
그거
국가에서 해주나?
그 인증해주는 게 있어요.
인증해주는 사람이 있대요. 근데 국가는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봤을 때. 모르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 봉이김 선달이네요, 거의.
음, 음,
한강물 떠다가 팔고.
나사에서 해주나 그걸?
어, 어, 어.
어.
아, 네.
하여튼, 신기한 게 많네.
근데 저는 그때가 젊을 진짜 아기 때였고
음,
음.
지금 이제 제가 볼 땐 결혼하실 때가 됐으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인 거잖아요.
네.
그쵸.
아,
어쨌든.
28살이시라고 했으니까.
아, 그쵸, 그쵸.
음.
근데 28살까지 그걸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전 주변에 아는 언니가 하는 분이 있어요. 친구도 있고.
와우.
근데 퇴근길은 물론이고, 이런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런 분들 보면은 또 그만두게 한다고 해서 그만두지 않고 다른 아이들로 바꾸거나,
그러면 이건 중독이에요, 중독.
중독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그런 건가요? 그, 내가 애정을 쏟을 곳이 있어야지 좀 편한 사람들.
음, 그 남자친구한테 쏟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지. 왜냐면 남자친구는 언젠가 날 떠나보낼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도
음. 어, 어.
아,
있고.
짝사랑하는 느낌인가?
그럴 수 있겠다.
짝사랑이기보다 이제 쟤네들은 나를 어차피 안 버릴 거니까.
내가 버리지 않는 이상 너넨 날
어,
그쵸.
버리지 못하지. 왜냐면 내가
그쵸.
아, 아, 그러네.
태어난지도 모르니까.
아, 그러네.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안타깝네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덕질 빠지시는 분들이 한번 왜 진짜 본인 인생이 되게 어려웠을 때, 엄청나게 결핍이 컸을 때, 근데 문득 그 노래가 너무 힘이 됐어.
음, 음, 음.
뭐 그런 경우들이
아.
음,
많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아까 전에 남자친구랑 싸웠을 때 얘기한 게, 얘네들은 나한테 큰 힘이 되어준 애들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제가 힘들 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거 보면 또 그런 거 같네요.
그래서 그 차라리 그 원인을 파악해 보는 건 어떨까? 만약에 계속 만나고 싶으시고 이거를 감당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어떤 일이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좀 들어주고 공감하고 하다 보면 남자친구에게 자연스럽게 그거 힘들겠죠?
아, 그때 뭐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어,
아, 근데 이거는 좁혀지지 않아요. 마치 평행선 같은 느낌이랄까요?
음,
어느 한쪽이 이해하거나 어느 한쪽이 지지 않으면 이거는 그냥 계속 갑니다.
음.
맞습니다.
그거는 어떨까요? 남자분도 여자 아이돌 덕질을 하는 거야.
<laughs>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아, 이거 들어봤어요.
응, 응,
동현 씨가 옛날에 얘기해 준 것 같은데, 이렇게 싸우다가 남자분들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해가지고 남자분이 오히려 여자 아이돌 덕질을 하기 시작하고 뭐 데이트 통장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응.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데이트 통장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모아서 각자의 아이돌 그룹한테 기부 같은 거 하는 거.
오.
어, 나,
아, 입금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그럼, 예.
아이돌 이름으로 기부를 하는 거예요.
아, 다른 단체에다가.
아,
어, 어, 그런 거 진짜 많아요.
아,
아, 맞아, 맞아. 기부해주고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어.
그럼 아이돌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기부천사가 되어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래서 기사가 되게 많이 뜨잖아요, 요즘.
음,
음, 음, 음.
아, 아까 그게 그거구나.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약간 둘 다 파국이다.
<laughs>
아,
너도 월급의 반 날려? 야, 나도 날린다.
아, 어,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두 분 다 파국이 된다.
그쵸.
그렇죠.
제가 그 사연자분이나 아니면 사연자 여자친구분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서 이런 얘기를 꼰대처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결혼은 현실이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굉장히 부자거나 아니면 집을 이미 사셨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저는 이런 덕질을 하면서 월급의 3분의 1을 날려버리고 이런 분과는 같이 계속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처음에는 내가 희생해서 이해해야지 하다 보면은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나중에 정말 안 좋은 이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거든요.
음,
음,
처음에는 사랑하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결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처음 그 스트레스가 쌓이면 쌓였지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결혼을 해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보면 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남자분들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쵸.
여자분이 고치지 않으면.
음,
그래서 일단은 헤어지시는 게 좋겠고, 헤어졌는데 다시 덕질을 끊겠다. 이해할 만한 정도의 같이 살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덕질이면은 결혼을 하셔도 저는 상관없을 것 같지만 그 전까지는 지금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허, 오랜만에 나온 이별추진위원회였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저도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냥 헤어지시는 것도 좋은 방법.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이제 우리가 결혼을 막 진행한 것도 아닌 상태에서 이게 좁혀지지 않는다면 안 맞는 거죠.
음, 음, 음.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남자분이 여자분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등신대 가져오게 했을 때, 지금 내 마음은 그래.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결혼했을 때도,
아, 맞아, 맞아.
예.
여보 나왔어가 아니라, 얘들아 나왔어 하면서 등신대에다 뽀뽀를 한다는 상상을 하게 되면, 이거는 저도 오늘은 이별 추진위원회로 가겠습니다.
Oh my God!
자, 그러면 저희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이별하세요!
하세요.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인스피라의 메일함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뿅!